지금 저희는 팅보체 마을에서 잠깐 사이드 trail 가는 중이에요. 바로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로 갑니다. 팅보체에서 한 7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고도도 조금 높기는 해서 고도 적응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 view가 또 멋있다 그래가지고 가려고 그래요. 원래 계획은 일찍 일어나서 간 다음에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에서 일출을 보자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새벽에 더 자다 보니까 6시 반이 돼서야 출발을 했고 이미 해가 떴습니다. 추위랑 컨디션이랑 일출이랑 바꾼 걸로. 날씨가 아직은 좋고요. 아마다블람 베이스캠프까지 또 조심조심히 비스다리 비스다리 가보겠습니다. 밑에 쪽에 이제 계곡을 건너서 아마다블람 쪽으로 넘어왔고요. 좋다 그랬는데 약간 바람이 불어서 평소 때보다 조금 체감 온도가 낮기도 하고, 해가 뜰 때쯤에 원래 바람의 그런 기류 같은 게 바뀌는 때라서 약간 춥기도 합니다. 부지런히 손을 꼬물꼬물 거리고 발가락을 꼬물꼬물 거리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는 확실히 많이 안 가나 봐요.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길이 좀 없어져가지고 길의 흔적을 계속 찾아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되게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들어가지고 좀 따뜻해졌어요. 봉우리들에 가려서 해가 한 8시 정도 되니까 이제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제 햇빛을 받아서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아, 태양의 중요성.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아직 베이스 캠프까지는 좀 거리가 남아있긴 하는데 더 가까이 아마다블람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흐려서 아쉽기는 하지만 아마다블람이 엄청 가깝게 보입니다. 엄청 아름답게 생긴 산이에요. 후. 왠지 여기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면은 여기가 베이스 캠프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다블람이 엄청 가까워졌어. 좀 흐려서 아쉽긴 하지만 정말 멋있습니다. 서라운드로 완전 멋진 view예요. 베이스 캠프 그 원정, 아마다블람 원정하는 사람들인가 봐. 사람도 있어! 너무 신기해.
신기해. 지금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에 거의 도착했는데 원정대 텐트가 있어요. 되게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텐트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 이 시간에 이 계절에 여기를 올라가나 봐요. 와. 4.6km 그리고 해발고도는 4,500m 정도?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 도착! 멋있어.
The ETC. Yeah, just trekking. Yeah, summit. <laughs> Yeah.
Yeah, thank you.
We heard about your experience about peaks summit.
That is okay.
Wow.
Thank you. It was raining.
Which met.
오늘 정말 trail angel을 만났어요. 루마니아에서 오신 분들인데 아마다블람 정상을 가려고 해서 지금 여기 베이스에서 지내고 계신데요. 막 물어보니까 막 8,000m급도 여러 군데 다녀오시고 프로페셔널 산악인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연락처도 주고받고 나중에 또 재밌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에서 다시 팡보체로 내려가고 팡보체에서 딩보체로 가려고 해요. 그러면 다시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계곡을 건너서 팽보체에 도착했습니다. 많이 안 가시는 side trail이기도 한 것 같긴 하는데 여기가 되게 좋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고 언제 <laughs> 또다시 아마다블람 베이스 캠프에 와보겠어. 아마다블람을 어떻게 이렇게 가까이 보겠어라는 마음으로 갔던 건데 풍경 자체도 멋있었고 가서 또 좋은 사람들도 만났고 좋은 영감도 받았고 좋은 에너지도 많이 교류했고 해서 되게 잘 갔다 온 것 같아요. 한 왕복 9km 정도 되는 거리인데 좋은 모험이었습니다. 안녕. 우리는 그러면 다음번에는 어디로 가는 거지? 길 위에서 만나요. See you on the trail.
해발 4,500에서 먹는 코카콜라! 색깔 생각보다 막 소리 안 나네. 역시 맛있어.